잠깐만요. 자, 지금 오늘 이 온고을 맨발 걷기 행사로 지금 전주에 와서 건지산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옆에 우리 계시는 회원님이 엄청난 치유 사례를 지금 말씀해 주셔서 잠깐만 좀 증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해 보세요.
네.
가시면서.
저는 7월 28일부터 걷기 시작했어요.
7월 28일이면 지금 석 달.
예, 병원에 가서 아파서 검사를 했더니 막 숨이 차고 그래서 검사했더니 고지혈증이 355가 나와서 수치가.
아, 수치가.
예, 그리고 자가면역이 흐트러지고 몸에 만성염증이 많이 퍼져서 통증이 막 이렇게 막 온 몸이 막 돌아다녀.
통증이 막
잠을 못 잘 네네네.
섬유근육통이구나. 섬유근육통 일종의.
근데 그 통증이 너무 심해서 그리고 또 발목이 여기가 이렇게 막 이렇게 부어갖고 걸음을 못 걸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이걸 걷는데 30분을 못 걷더라고요. 못 걷겠더라고요. 아파서. 예.
아파가지고,
근데도 그냥 하루에 10분씩 늘렸어요. 그랬더니
어디서? 여기 건지산에서.
저는 평화동에 대정초등학교 옆에 황토산이 있어요.
황토산이, 아, 여기 전주에?
네. 이게 조그만해요. 근데 거기를 이제 처음에부터 동네가 거기라 걸었지요.
어허.
그래 처음에는 30분 걷다가 이제 회장님 저기 보니까 밥 세 끼 먹듯이 <laughs> 조금씩 걸으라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얼마나 걸었어요, 그래서? 그래, 하루 세 끼 하셔야지.
그래서 세 끼씩을 걸어서 예, 30분을 걷다가 40분을 걷다가 나중에는 1시간 걷다가 그랬더니 한 달 돼서 이제 가서 피 검사를 해봤더니 고지혈이 정상으로 내려왔어요.
3회씩을, 오케이. 아이고, 잘하셨네. 정상 얼마로 내려왔어요?
제가 그거 확실히 모르겠는데 예, 355 했던 사람이 나보고 약 먹고 피 검사했네요.
아, 의사 선생님이 정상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그냥 왔다고 그랬더니 너무 깜짝 놀래요. 그래서 내가 맨발 벗기 했다고 그랬더니 그거에서 이렇게 떨어질 리가 없다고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한 달, 한 20일 정도, 한 20일 걸었는데요.
<laughs>
발목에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저는요, 하루만 통증이 없어 봤으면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그랬어요.
그 소원이었는데, 근데 그게 다 없어졌다.
근데
맨발로 걸은 지 얼마 만에 없어졌어요?
지금 꽉 3개월 안 됐어요. 한 2개월, 한 28일 3개월이에요. 그리고
근데 그 통증이 없어진 거는 언제쯤, 맨발 걸은 지 얼마쯤 됐을 때?
두 달, 없어진지를 몰랐어요.
아, 몰랐다. 어느 날 그냥 없어졌구나, 그러니까.
네네. 어느 날 그냥 약을 안 먹더라고요.
자, 지금 한 3개월 지금 되셨는데 고지혈 355에서 정상으로 내려오시고 자가면역 질환 섬유근육통이 어느 날 사라져버린 지금 그런 거잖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거 50견이라고 하는데, 낭염, 뭐, 그게 염증이 있는 거서 그걸 한 5년 치료했어요. 근데 그거가 여기가 통증이 심해서 잠을 못 잤거든요. 오늘날 여기가 통증이 없어졌어요, 몸에.
그것도 없어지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함양 때 회장님 뵈러 갔었거든요.
야. 아, 그러셨어요?
예.
<laughs>
이번에는 제가 이제 좀 늦었어요. 회원가입을 못하고 오신다고 해서 개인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제 예, 제가 지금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게 바로 맨발 걷기의 위력입니다. 지금 우리
통풍이 없어집니다. 통풍이 없어 있어.
네.
말씀드린
통풍이 없어 있어.
네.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래서 말씀 좀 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내가 막 쫓아왔어요.
아이고, 감사. 성함이?
김계순입니다.
김계순님, 연세는?
예. 53년생이에요.
53년생이면 70이시네.
70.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근데 피부도 <laughs> 좋아지고.
아, 그러니까 피부도 그냥 아주 <laughs> 찰고무 같으시다.
네.
<laughs>
근데 이제 발목 통증이 없으니까 지금 저 2시간씩 걸어요.
삶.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근데 만보 그거 만보기를 키로고 하면 만 20보, 만 30보.
감사합니다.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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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감사합니다.